짠! 일단 이거 버릇임. 오빠, 오빠 나 오빠 좋아행. 오빠도 나 좋아? 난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. 오빠 나 귀엽징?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지는 귀요미는 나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지 마. 애교 같은 거 못해. 큐큐. 오빠 뿌잉뿌잉. 왜 이렇게 표정이 심각해? 오빠 삐졌어? 내가 화 풀어줄게. 나 봐봐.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 내가 오빠 좋아해. 오빠 사랑해. 아이 부끄러워. 오빠 매일매일 꼭 나 보자. 나 오빠 찐짱 짱 좋아서 못 참겠어. 흠, 나는 단팥빵, 호빵, 크림빵 다 필요 없어. 오빠만 필요해. 아, 오빠 나 아빠도 나 이런 거 못해. 나 완전 당황해갖고 머리가 텅 하고 비었잖아. 그래도 알지? 나 오빠 사랑해. 하... 아, 어, 쉣.